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타점을 읽어준 남자 타읽남 심훈입니다. 자, 드디어 내일이 4월달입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4월달부터는 본격적인 상승의 출발점에 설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4월 초반부터 정말 어려운 벽이 그리고 아주 높은 벽이 떡하니 앞에 세워져 있습니다. 어떻게든지 탈출을 해야 됩니다. 뚫고 나가야 됩니다. 자, 오늘은 우리 도지코인 관련해서 중요한 세 가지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 이번 주가 4월을 결정합니다. 정말 중요한 이번 주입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머스크 도지코인 사용 안 한다. 과연 어떤 이야기를 했을까요? 마지막 세 번째로 이 또한 지나가리라. 원금 회복은 과연 어느 때에 만들어질 수 있는지 그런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자세하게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우리 도지코인 힘차게 외치면서 시작해 보도록 하죠. 자, 도지코인 가자! 자, 우선 일봉을 보면서 여러분들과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전 영상에서 제가 235.9원 얼마나 중요한 지지선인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말씀드렸죠. 이번에도 235.9원을 찍고 그 다음에 올라가는 그런 흐름을 보였습니다. 자, 여기에서 제가 어떤 말씀 드렸습니까? 235.9원 찍고 나서 올라가고 나서 여기에서 골드선 부딪히고 나서 눌림목이 있을 것이다. 그런 다음에 다시 한번 상승하는 그런 흐름을 가질 것이다. 이렇게 말씀드렸죠. 자, 그런데 이 눌림목이 너무나 깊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린 그 가격대보다, 그 지지선의 가격대보다 한참 더 밑으로 내려왔단 말이에요. 자, 이렇게 된다고 하면 이전에 저점을 찍었던 235.9원까지도 한번 내려갔다가 올라올 수 있는 그런 흐름이다. 자, 그런데 여기서 여러분들이 꼭 아셔야 될 게 있습니다. 그냥 235.9원으로 이렇게 그냥 저점이 똑같아진다. 그러면 상승하기가 너무 어렵다. 그러나 235.9원 위쪽에서 저점을 만들어준다고 하면 그 폭이 크지 않더라도 조금 적더라도 만들어준다고 하면은 여기에서부터 어떤 추세가 만들어질 수 있다? 상승 추세로 전환되는 그런 모습을 나타낼 수 있다. 자, 그래서 제가 3월 달에는 추세의 반전, 4월 달에는 상승의 출발점에 서겠다 이렇게 말씀드렸죠. 자, 그래서 이번에 저점을 어디에서 찍어내느냐 이 부분이 상당히 중요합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꼭 235.9원 위쪽에서 찍는지 아니면 235.9원 거기에 맞춰서 찍는지 이 부분 꼭 확인을 하셔야 되겠다.
근데 혼자 확인하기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지금이라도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통해서 이 심훈과 같이 꼭 확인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정말 중요한 구간입니다. 왜? 추세의 반전을 만들어낼 수 있는지 없는지 확인을 해야 되고 그때 찐바닥이 나오는지 안 나오는지 그 부분을 확인해야 됩니다. 그냥 무턱대고 지금 저점이니까 들어가 볼까 하시면 절대 안 된다. 지금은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아무것도 하지 마시라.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주 정말 중요하죠. 4월 2일 트럼프 대통령 상호 관세 발표하죠. 또 4월 4일 날 제롬 파월 연준 의장 연설이 있습니다. 왜 4월 2일이 중요하고 4월 4일이 중요하냐? 4월 2일 같은 경우에 관세 발표가 어떻게 나느냐에 따라서 시장이 출렁거리는 그 흐름이, 그 폭이 어느 정도 될 것인지 가늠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그래서 4월 2일 때는 어쩔 수 없이 출렁거리는 흐름이 나타날 것이다. 자, 그리고 4월 4일도 출렁거리는 흐름이 나타날 수밖에 없다. 왜? 제롬 파월 의장이 이 상호 관세가 발표되고 난 이후에 연설을 하기 때문에 거기에 대해서 어떻게 이야기할지가 상당히 중요합니다. 왜? 금리 결정에 있어서 동결할 것인지 인상할 것인지 인하할 것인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파악을 할 수 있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4월 4일 제롬 파월 연준 의장 연설 이 부분 여러분 꼭 들으셔야 됩니다. 자, 그런데 이거 내가 영상 보기도 좀 그렇다, 그냥 라디오식으로 좀 듣고 싶다 하신 분들이 있을 거예요. 그래서 제가 텔레그램 방에서 여러분들 라디오처럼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심훈의 코인TV 텔레그램 방에 280분이 들어와 계십니다. 자, 이번에 제가 쓴 책이죠. 리플 혁명 좀 지났습니다. 작년 12월 달 정도 썼어요. 자, 이 책은 그냥 기술적인 분석만 확인하시면 되는데 이 책도 여러분 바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라디오처럼 듣고 싶다, 그래서 내가 어떻게 대응하면 좋겠다, 그 부분까지 듣고 싶다 하신 분들은 꼭 들어오셔서 확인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들어오신 방법은 지금 영상 아래쪽에 더보기에 있습니다. 더보기에 어떻게 들어오시는지 그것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렸으니까 그 부분 꼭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제가 이전에 말씀드릴 때 269원까지는 한번 터치해주고 올라갈 것이다 이렇게 말씀드렸는데 의외로 너무 강하죠. 개인 투자자들의 매도세가 너무 강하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 상호관세 4월 2일 날 상호관세 발표 이후에 디플레이션이 올 수도 있다, 이런 지금 시장의 예상치가 있습니다. 자, 디플레이션 온다는 이것 때문에 여러 가지 이야기가 나오고 있어요. 자, 그런데 현지의 경제 전문가 같은 경우에는 이 지금 발표가 되는 지표들 다시 한번 살펴볼 필요가 있다. 이것만 가지고 디플레이션 이야기할 수는 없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예전부터 디플레이션이란 이런 것들 때문에 이야기가 상당히 많이 나왔어요. 언제부터 나왔습니까? 작년 10월 달부터 디플레이션, 디플레이션, 디플레이션 해서 지금까지 오게 된 겁니다. 몇 개월입니까? 10월 달부터 시작했으니까 벌써 6개월 동안 디플레이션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생각 어떠십니까? 디플레이션 6개월 동안 이야기하는데 지금 현재 디플레이션 왔습니까? 물론 경제는 안 좋습니다. 우리가 느끼는 경제도 안 좋아요. 미국 사람이 느끼는 경제는 우리나라 경제보다는 좋아요. 미국은 우리나라보다 훨씬 낫습니다, 지금. 그리고 앞으로도 나아질 거예요. 어떤 지표라든지 이런 부분이 지금 현재 미국을 중심으로 지표를 예상하기 때문에 그런 부분이지, 지금 현재 우리나라만 따지고 나면 정말 죽을 똥 말똥입니다. 왜? 부동산도 마찬가지고 주식도 마찬가지고 암호화폐도 마찬가지고 다른 데 투자하려 했더니 투자도 안 되고 지금 현재 건설 경기 정말 안 좋죠. 그냥 쓰러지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뭡니까? 지금 50대 이상 그냥 회사를 떠나라고 하죠. 이렇게 좀 어려운 시절입니다. 그래서 뭐 항간에는 IMF보다 더 안 좋은 그런 흐름이 나올 수 있다, 이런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제가 느끼기에도 정말 좋지는 않아요. 그러나 아직 다 끝나지 않았습니다. 이 상호 관세가 끝까지 가지는 않을 거예요. 왜냐하면 현지에서 들어보면 트럼프 대통령이 지금 현재 자기의 고집대로 밀고 나가고 있습니다. 옆에 있는 참모들이 이야기를 해도 이야기를 듣지 않는다는 거예요. 자, 그런데 참모들이 막 직접적으로 뭐 그거 안 좋습니다, 조금 안 해야 됩니다, 이런 식으로 이야기하는 게 아니고 눈치만 보고 있다는 거죠. 예전에 말씀드렸죠. 트럼프 대통령이 일기 때 실패한 것이 예스맨이 아닌 사람들로 이렇게 하다 보니까 계속 no no가 나왔단 말이에요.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 하지 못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2기 때는 어떻게 했습니까? 다 예스맨으로 만들어놨어요. 그렇다 보니까 이게 정말 심각합니다. 왜? 다 예스맨이다 보니까, 야, 그런데 이건 아니다 싶은 거죠. 그래서 부통령도 이야기하고 싶고 다른 사람도 이야기하려고 하는데 이게 잘 안 먹힌다는 겁니다. 그렇다 보니까 트럼프 대통령이 밀고 나가긴 밀고 나가는데 이게 가이드라인이 없다는 거예요. 본인의 그 기본대로 그냥 내질러버린단 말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이 더 심각하다는 거예요. 이게 1기 때 같은 경우에는 예상을 할 수 있었거든요. 근데 2기 때 같은 경우에는 예상치를 벗어나는 그런 부분이 너무 많이 나와요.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 예상하기가 상당히 좀 어렵다. 그래서 이번 주에는 정말 중요한 일정이 있다고 앞서 말씀드렸죠. 그래서 이번 주에는 아무것도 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저점이라고 매수할 수 있는 그런 구간도 아니란 말이에요. 여기서 보면 이렇습니다. 주봉에서 보면 235.9원이죠. 다시 한번 찍으려고 내려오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게 저점이 아닐 수도 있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확인이 필요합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렸죠. 일봉상의 명확한 매수의 그 확인이 나온다고 하면 그때 들어가도 늦지 않다. 왜? 지금 거래 대금 신규로 해서 어떻게든지 자금이 들어와야 되는데 지금 거래 대금이나 거래량으로 보면 신규 자금이 들어오고 있습니까? 아니죠. 옛날에 거래량 미치지도 못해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같은 경우에는 신규 자금이 들어오기 전까지 여러분 움직이시면 안 됩니다. 움직이시면 안 돼요. 원금을 찾고 싶다? 원금을 찾고 싶다 하면 여러분 조금 위험성이 있어도 롱이나 숏을 치셔야 됩니다. 그 방법에 대해서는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 현재 롱을 쳐야 되는지 숏을 쳐야 되는지 그 부분은 제가 영상 끝부분에 다시 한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도지코인의 홀더분들 같은 경우에 불안감에 지금 단기 매도세가 강하게 나타나고 있다는 그런 차트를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 녹색 선 같은 경우에는 아직 도지코인 지금 가지고 계신 보유자분들 같은 경우에 안정적으로 느끼고 있는 건데 이게 노란색으로 변하잖아요. 그러면 그때부터는 단기적인 매도세가 나오고 있다는 겁니다. 갈팡질팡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지금 현재 어떻게 가고 있습니까? 여기서 매도세 많이 나왔다가 다시 한번 갈팡질팡, 다시 한번 매수세, 이런 식으로 계속적으로 파동을 그리면서 가는 그런 흐름이 나올 수밖에 없다. 그러나 여러분들은 여기서 매도하거나 다시 저점 잡아서 매수하거나 이렇게 하지 마시란 말입니다. 그러면 계좌만 녹아납니다. 계좌만 녹아나는 거예요. 어렵더라도 지금 이 일주일 동안은 아무것도 안 하시는 게 맞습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또 안 좋은 소식이죠. 머스크가 도지코인 사용 계획 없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야, 배신 중에 <laughs> 완전히 이런 배신이 없습니다. 자, 미국 정부에서 도지코인을 사용할 그런 계획은 없다. 자, 이걸 어떻게 받아들여야 될까요? 예전에도 이런 기사는 나왔습니다. 예전에도 이런 기사가 나왔었고 한번 도지코인 하락한 이후에 저점 다지고 다시 한번 도지코인을 사용할 수 있다는 그런 기대감에 의해서 또 한번 상승했어요. 그런데 이번에도 또 초를 쳤죠. 또 하락을 합니다. 저점을 어떻게 다질지 모르겠어요.
이것을 시장에서 어떻게 받아들일지 모르겠습니다. 자, 그런데 제가 앞서서 말씀드렸지만 도지코인 관련해서 사용 계획이 없다. 그리고 머스크의 X에도 도지코인을 사용할까 말까 이런 부분이 상당히 많이 나왔습니다. 그때도 도지코인 사용 계획 없다. 이런 식으로 또 이야기를 나오다 보니까 시장이 또 하락하는 그런 분위기를 만들었어요. 자, 그런데 지금 같은 경우에 버티고 있죠. 희한하게 버티고 있습니다. 그건 뭘까요? 뭔가가 아직은 있기 때문에 그렇다. 우리가 모르는 뭔가, 자기들만 계획하고 있는 뭔가가 있지 않을까. 저는 그것을 찾아서 여러 군데를 뒤져봤습니다. 근데 아직 확실한 게 나오지 않았어요. 그렇지만 예전에 흘렀던 대로 흘러간다고 하면은 머스크가 도지코인 관련해서 나하고 아무런 상관이 없다. 그리고 앞으로 사용할 계획도 없다. 이런 이야기는 그전에도 했습니다. 그때 가격과 지금의 가격의 흐름 분명히 다르다는 거. 그때는 급락을 했지만 지금 같은 경우엔 급락의 흐름이 나오고 있지 않다는 거. 이 이야기 어제 했습니다. 자, 근데 예전에 포브스지하고 인터뷰했던 거 제가 말씀드린 거 기억나신가요? 인터뷰할 때 뭐라고 했습니까? 도지코인 아직도 나는 매수하고 있다. 이렇게 이야기했단 말이에요. 자, 이게 앞뒤가 안 맞죠? 그러나 명확한 건 있습니다. 뭐 정부에서는 아직 사용 계획 없다. 그러나 나는 갖고 있다. 이거거든요. 그래서 완전히 끝난 건 아니다. 이렇게 생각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확인이 필요합니다. 확인이 필요하기 때문에 제가 앞서 말씀드린 대로 이번 주는 정말 움직이지 마셔야 됩니다. 아무것도 하지 마시고 기다리셔야 됩니다. 제가 정말 그 안에 숨어 있는 내용들을 찾아올 겁니다. 찾아오면 그때 여러분들 그거 확인하시고 그리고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매매를 어떻게 하실 건지 그 부분을 결정 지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조만간에 가지고 올 거니까 나중에 누가 이야기했는데 이야기한다고 했는데 이렇게 기억하지 마시고 지금이라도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통해서 꼭 그 중요한 이야기를 저와 함께 꼭 확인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추세는 아직 살아있다는 그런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이전에는 2015년도부터요. 15년도부터 지금까지의 흐름을 쭉 봤더니 아직까지 추세는 살아있다. 지금 저점을 두 번 찍은 그런 흐름을 보이고 있지만 여기에서 지켜준다면 다시 한번 추세가 상승 추세, 그 상방으로 움직일 수 있는 그런 흐름을 가질 수 있다. 이렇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완전히 죽은 건 아닙니다. 그리고 도지코인 관련해서 일본에서 쓰고 있죠.
제가 말씀드렸죠. 일본의 부동산 회사에서 도지코인부터 시작해서 5개의 코인을 사용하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XRP도 사용하고 있다고 이렇게 말씀드렸죠. 자, 그래서 도지코인 이 부분은 일본인이 아직 사랑하는 그런 코인입니다. 그래서 도지코인 아직까지 살아있고, 그리고 ETF 이 부분 아직 남아있습니다. 여러분, 뭐 ETF 됐다고 해서 돈이 확 모이거나 그런 부분은 아닙니다. 좀 선별해서 모인다 이렇게 말씀드렸죠. 그렇기 때문에 ETF 하나 갖고 모든 게 끝나겠다, 이거 가지고 뭐 급등하겠다 이런 뜻이 아닙니다. ETF가 승인이 됨으로 인해서 밈코인 제1등주인 이 도지코인이 됐다는 그 의미가 상당히 강하다는 거예요. 그리고 밈코인의 1등인 도지코인이 됐다고 하면 돈이 아예 안 모이겠습니까? 돈이 모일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왜? 밈코인들은 커다란 상승, 커다란 하락도 있지만 큰 상승이 만들어지기 때문에 어떠한 하나의 이벤트 그리고 호재거리만 있다고 하면 바로 쏘는 거 아시죠? 그렇게 한 번 정도 쏘아댈 수 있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 지금은 좀 어렵지만 분명히 그러한 흐름이 나올 것이다. 그리고 앞서 말씀드린 일본에서 그렇게 도지코인을 사용하고 있다는 거, 이거 그냥 무시하고 그냥 넘어가시면 안 됩니다. 분명히 무언가 더 남아있는 게 있을 것이다. 자, 다시 한번 일봉을 보면서 여러분들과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봉을 보면 제가 심훈의 심리선에서 마이너스 5% 때까지는 괜찮다고 말씀드렸죠. 지금 현재 어떻습니까? 마이너스 5%대 위에 있단 말이에요. 물론 최근에 하락으로 인해서 조금 꺾이긴 했습니다. 그러나 지금 현재 다시 한번 수평으로 가려고 하고 있죠. 지금 마이너스 2.5% 정도까지 내려와서 거기에서 수평이란 말이에요. 그러면 이게 완전히 끝났다고 생각하면 여기서 마이너스 5% 아래까지 빠져야 됩니다. 자, 그런데 아직 끝나지 않았죠. 누군가는 쥐고 있다는 그 소리입니다. 일시적으로 급락하면서 작은 손 고래와 그리고 개인 투자자들의 매도세가 상당히 강하게 보였다. 그런데 버티고 있단 말이에요. 버티고 있다는 건 뭡니까? 누군가는 그것을 받아 먹었다는 뜻이거든요. 그것도 작은 손이 아닌 큰 손이 받아 먹고 있었다는 겁니다. 지난 영상에서 제가 말씀드렸죠. 고래들이 매수를 하고 있다. 최근에 매수하고 있다는 그런 차트를 보여드렸습니다. 지금도 큰 고래들 같은 경우에는 아직 매수를 강하게 하고 있지는 않다. 이 부분 정확히 제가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자, 그리고 가격적인 부분에 있어서는 제가 말씀드렸죠. 235.9원, 이 부분 상당히 중요한데 이전에 235.9원 찍었을 때 그리고 이번에 저가가 235.9원보다 높아 있는 그런 흐름이다. 자, 그러면 추세가 어떻게 되고 있다? 상승 추세로 전환될 수 있다. 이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꼭 여기서 확인을 하셔야 된다. 누구랑? 바로 이 심훈이 화요일이나 수요일 정도에는 어떤 흐름을 가졌는지 여러분 꼭 그때 확인하셔야 돼요. 그때 확인이 정확히 된다고 하면 여러분 그때부터는 어떻게 매매를 해야 되는지 이 심훈과 같이 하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심훈의 코인TV 텔레그램 방에 대해서 말씀드렸죠. 이쪽에 들어오시면 여러분들 여기에서 어떻게 할 수 있는지 도지코인, 그 다음에 현재 알트코인 지수라든지, 자, 이런 부분 제가 수시 때때로 올려드립니다. 그러면 여러분들 이거 확인하시고 매매하시는데 도움이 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최근에 리플 혁명도 그리고 트럼프 대통령이 가지고 있는 그 정책 기본서 2025도 제가 여기다 올려드렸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여기서 자료 다 받아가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현재 280분이 와 계시니까 여러분 꼭 들어오셔가지고 같이 하시면 되겠습니다. 들어오시는 방법은 영상 아래쪽에 더보기 있습니다. 더보기 클릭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번 주 내내 아무것도 하지 말라고 했는데, 야, 그냥 가만히 있으면 되겠느냐? 전혀 그게 아니죠. 제가 여러분들에게 가만히 있는 동안에 여러분들이 공부하실 수 있도록 이걸 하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3월 31일부터 4월 1일 동안 신청하신 분만 해당이 됩니다. 자, 여러분에게 네이버 프리미엄 강의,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런 말씀 드렸죠. 50강 강의가 있는데 드디어 네이버 프리미엄 강의에 들어갔습니다. 자, 이 강의 런칭 기념으로 여러분에게 7일 무료 이용권을 100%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용 안내는 꼭 여러분들이 확인하셔야 됩니다. 네이버 프리미엄 강의와 동일한 강의를 들을 수도 있어요. 여러분들 뭐 네이버 프리미엄 강의 들어서 데일리 플러스 입력하세요. 그러면 50강 강의 나옵니다. 이 50강 강의 여러분 보실 수 있는데 이게 유료란 말이에요. 지금 현재 99,000원에 올려놨습니다. 한 달에. 자, 그런데 여러분에게 7일 무료 이용권을 4월 한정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런데 이렇게만 주면 재미가 없죠. 자, 그래서 3월 31일부터 4월 1일 신청하신 분에 한해서 제가 추첨을 통해서 총 10분에게 99,000원짜리 이 티켓을 드릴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 한 달 동안에 이 50강 강의를 무료로 드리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지금 바로 신청하셔야 됩니다. 3월 31일부터 4월 1일까지 신청하신 분에 한해서 네이버 프리미엄 강의 런칭 기념으로 50강 여러분들에게 바로 오픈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바로 010-9966-3148로 문자 쿠폰하고 보내시면 되겠습니다. 010-9966-3148로 문자 쿠폰하고 주시면 제가 여러분들에게 7일 무료 이용권 여러분들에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런데 사용 전에는 반드시 안내 직원의 전화를 받으셔야 된다는 거. 자, 7일 무료 이용권과 더불어서 10분에게 99,000원짜리 쿠폰, 무료 쿠폰도 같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0분 추첨에 한해서 여러분들 그 행운의 주인공 바로 되실 수 있습니다. 3월 31일부터 4월 2일까지 신청하신 분에 한해서 7일 무료 이용권과 10분에 한해서 99,000원짜리 무료로 드릴 수 있는 이 강의 여러분들에게 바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바로 010-9966-3148로 문자 쿠폰하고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의 영상 마음에 드셨다 생각하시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언제나 당신편 타점을 읽어준 남자 타읽남 심훈이었습니다.